그러면 이제 진짜 게시판을 만들고 싶어요. 게시판을 만들 건데 어, 뭐 내가 이런 이런 개념 있죠? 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좀 글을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자동으로 번호를 부여하는 작업 last 아이디를 통해서 했죠. 그래서 자동 넘버링을 하고 그래서 글이 하나 추가될 때마다 아이디가 일씩 증가하도록 만들 건데 음, 이건 뭐 지울게요. 음, article add. 자, 얘는 이제 글쓰기 기능이죠. 글 작성. 아. 보통 이제 글 쓰는 그 페이지 폼을 보면은 여기 글 제목 있고 여기 본문 있고 여기에 작성 버튼 있죠. 아. 그래서 제목 쓰고 뭐 내용 쓰고 버튼 클릭하면 글이 등록되는 구조죠. 그래서 이제 음, 이 글쓰기 버튼을 누르는 게 article add라는 기능이에요. 근데 지금은 네 개밖에 못 들어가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다가 어, 육이라고 썼고 그러면 지금 글이 네 개만 있는 상태니까 두 개는 남죠? 두 개만큼 메모리가 남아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두 개 남는 만큼 어, 이 낭비되는 이 나, 메모리를 garbage collector가 청소해줍니다. 근데 그래도 낭비죠? 어, 그러면 반대로 이번에는 자리를 여섯 개 만들어 놨는데 글을 여덟 개 쓰겠다고 하면은 두 개를 초과한 거죠. 모자라니까 어, 이 서버를 잠깐 껐다가 여기를 다시 팔로 바꾼 다음에 음, 팔로 바꾼 다음에 이제 또 서버 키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좀 효율적이진 않습니다. 서버를 자주 껐다 켰다 해야 되는 건. 그래서 여기를 삼으로 바꾼다고 하면 실행할 때 어, exception 발생하죠. exception. 여기까지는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귀찮으니까 어, 좀 더 늘린 상태에서 하면은 뭐 당연히 잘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일일이 출력하는 거는 귀찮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를 일일이 출력하고 있었죠? 그게 귀찮아서 반복문을 쓸 겁니다. 반복문을 통해서 영부터 어, i가 사까지 일씩 증가하면서 i번째 이거에 id를 출력하려고 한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i는 영, 일, 이, 삼으로 치환될 거예요. 어. 그래서 영 번은 제일 위에 거, 일 번은 일 번 거, 이 번은 이 번 거, 뭐 이렇게 생성된 순서죠. 지금 들어갈 자리는 백 개고요. 제가 넣은 개, 글의 개수는 네 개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출력하면 뭐라고 나올까요? 일, 이, 삼, 사 나오죠? 왜냐면 여기가 그대로 사, 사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편하게 하려고 배열 articles의 length 이렇게 써줬어요. 그러면 이 articles를 full scan 하겠죠? 근데 이거 실행하면 뭐라고 할 겁니다. 어, null pointer exception이라고 나옵니다. 지금 다섯 개 들어있죠? 근데 나머지 구십오 개, 나머지 구십오 개는 어떡할 거냐? 라고 물어요. 왜냐면 오 번 인덱스부터 구십구 번 인덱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이제 해야 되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만 반복문 돌려야 돼요. 음. 초과해도 뭐라 하고 적게는 당연히 안 되고. 그러니까 기억을 못해요. 요 length는 뭐냐면 어느 정도 최대한 어느 정도 이 최대치까지는 기억하는데 이 안에 얼마 들어있는지 그걸 기억 못해요. 지금 공간이 몇 개인지는 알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백 개 공간 안에 이게 다섯 개가 있다는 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int articles의 size, 요거는 영이라고 먼저 해놓고 글을 하나 추가할 때마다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중에 반복할 때 articles length만큼 반복하는 게 아니라 articles의 사이즈만큼 반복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해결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지금 다루고 있는 거는 배열이죠. 배열. 그리고 배열은 객체의 일환이죠. 그래서 처음에 객체라고 설명했고요. 이 객체는 폴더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관련되어 있는 데이터를 묶었으니까. 그래서 마구잡이가 아니라 관련되어 있는 데이터를 묶으니까. 근데 그게 배열도 마찬가지인 것 뿐이고요. 어, 근데 이 배열은 좀 투박한 폴더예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 넣으려는 그 파일의 개수 있죠? 그거를 정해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쓰기 불편해요. 어, 폴더가 내가 지정해준 것보다 좀 더 넣으려고 하면은 뭐라고 합니다. 용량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용량을 늘려주려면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어, 그래서 코드의 단점을 보완하는 무언가로 좀 바꿀 겁니다. 어, 우선은 여기 안쪽 내용을 잘라내고 어, 얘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첫 번째 버전이었으니까 static void exam 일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어, main method 안쪽에다가 exam 일 어, 이거 실행하면 뭐 그냥 이 안쪽 내용 exam 일 안쪽 실행돼서 이렇게 나오죠. 어. 요게 버전 일. 버전 일. 그 다음에 아, 요거를 이번에는 exam 이로 해서 여기다가 바로 해야겠다. 어? 잠깐. 헷갈리는.
아, 오케이. 이렇게 하고 여기서 뭐라 하는 이유는 main 점 this. 잠시만요. 음, 시간이 좀 애매한데 얘는 버전 이. Not static. 이거 왜 클래스가 왜 이렇게 돼 있지? 아닌데? 들여쓰기 된 게 아니고. 어? 잠깐. 잠시만요. 어... 지금 클래스 위상이 다른데? 왜, 왜 자동 정렬하면 이렇게 되지? 하나가 빠졌네. 어, 됐다. 어, 네, 두 번째 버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돼 있었고 백 칸짜리. 그래서 이런 투박한 배열 말고 좀 똑똑한 배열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 배열은 뭐라고 쓸 거냐면 그 ArrayList라고 쓸 겁니다. ArrayList. 현재 글은 지금 백 개 저장 가능하죠? 근데 내가 이렇게 할게요. 제가 이렇게 어, 꺾쇠 하나 넣고 article articles 해 놓고 여기서 이제 요게 아니라 ArrayList 그리고 article 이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라 하는 이유는 article 있는데 잠깐만요.
Array 타입, 아, 잠깐, 여기 아니지. 여기 앞에도 여기 앞에도 ArrayList라고 바꿔야 되는데, 어 그러고 나면 음, 오케이. 아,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ArrayList라는 것. 그래서 이 일 번 버전에서 사용했던 이거 있죠? 이거 대체로 나온 게 이 ArrayList입니다. 그래서 이거 기억하시고요. 이거는 나중에 좀 기본꼴로 기본꼴로 이제 할 거예요. 그러면 이 ArrayList는 이제 기본 타입이 아니니까 참조 타입이겠죠. ArrayList. 그리고 new ArrayList 하면은 ArrayList 객체를 만들겠다고. 근데 어, 기- 참조 타입이니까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 어, 이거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을 조금 개조한 클래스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 하나 만들 때 그 JDK 있죠? 여기서 뭐 JDK 하나 골라서 다운로드 했잖아요. 이 JDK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는 아이고, 어 여기 외부 라이브러리라고 돼 있죠? External library. 이 안쪽에서 찾아보면 있어요. 컨트롤 클릭하면은 요거의 패키지가 어, 잠깐, 이게 원문이긴 한데 여기 잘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시간상 뭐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 찾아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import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없으면은 나는 array, 어, ArrayList 못 써요. 근데 지금 이게 이거는 IntelliJ에서는 이게 자동으로 넣어주는 거니까 좀 지나칠 수 있는데 이 import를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ArrayList라는 거는 이 자바의 util의 ArrayList 위치에 있어요. 여기 안쪽에. 음, 오케이. 그럼 이제 ArrayList를 이렇게 쓴다는 거 보여줬고, 이 쓰는 이유는 이런 한계가 있으니까 넣으면 넣는 대로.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얘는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알던 배열이 아니니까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추가하려면 articles에 add, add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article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article을 안 만들었으니까 article 객체를 넣어줘야죠. 이러면 이제 다섯 개 똑같이 넣은 겁니다. 이 ArrayList 객체 안에다가. 그래서 얘도 이제 내부적으로 번호가 부여돼요. 대신에 이제 배열의 그 인덱스는 아닐 뿐이죠. 인덱스랑은 좀 다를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버전에서는 이렇게 articles size를 구해왔지만 ArrayList를 쓴 이상 articles의 size라는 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소가 몇 개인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rrayList 안에 있는 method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사이즈 구해오는 method예요. 아, 자, 그러면 이제 가져오는 것도 배열에서랑은 좀 다른 방법을 써야죠. 어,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articles에 get, get을 씁니다. 그리고 i번, i번째 글을 가져오는 거예요. 가져온 글을 어, article에다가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i는 요소의 번호를 뜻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get 영, i가 영부터니까 영 번째 하면 첫 번째 가져와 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이 article에다가 연결한 거고요. 음. 아시겠죠? 자, 근데 지금 여기 꺽쇠 안에다가 이런 거 써줬죠? 근데 이거 안 쓰고 이거 지우고 잠깐 여기다가 어 음, 안 쓰면 뭐라고 하죠? 지금 이 object는 뭐냐면 자바에서 이 object는 최상위 클래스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어떤 클래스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표준 티비 문제 풀었을 때 그 이렇게 형변환 써줬던 거 기억나시죠? 어, 이런 식으로 써줘서 내가 가져온 이 article, articles에서 가져온 게 article이 맞다 라고 써줘야 돼요. 실행해보면 어, 삼십이 줄 여기 음 그러면 이제 어, 뭘 가져오라는 건지는 안 보여줬으니까 article의 아이디를 보여달라고 하면 음, 일, 이, 삼, 사, 오 그대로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 꺽쇠 안에 있던 거랑 지웠죠. 꺽쇠를. 이거를 쓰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버전 삼. 음. 여기서 지금 이걸 써준 이유가 여기로 들어가는 게 불분명해서 쓴 거였죠. 그러면 여기에 추가됐던 이 articles라는 ArrayList에 추가됐던 거는 나는 분명히 여기서 article 객체를 추가했더라도 얘, 얘가 볼 때는 모르니까 확실하게 해주는 거죠. 어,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잠깐, 아, 일 번 버전이구나. 잠깐. 이 번 버전이니까 두고. 그래서 애초에 이 ArrayList에다가 넣어줄 때 뭘 넣어줄 건지 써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다가 굳이 어, 내가 이번에 너한테 주려는 거는 article이야 라고 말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generic이라고 합니다. 또는 뭐 generic이라고도 하고요. 음. 간단하죠? 어, generic을 써주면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관리되는 배열, ArrayList를 만들었습니다. 어, 만들었는데 지금 아, 이것도 안 했구나. 이 generic을 이렇게 써주면은 내가 여기 articles article만 들어가기로 한 ArrayList에다가 추가를 할 때 article이 아닌 무언가를 넣으려고 하면 뭐라고 합니다. 어, 내가 이 ArrayList에다가 추가해야 되는 타입은 article 타입이어야 되는데 정수를 넣고 있다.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이제 어, generic을 안 써준 이번 버전에서 여기다가는 이제 정수 넣어도 뭐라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형변환을 해줘야 되고, 이해되시죠? 어, 그리고 음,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삼 번 버전 있죠? 삼 번 버전에서 좀 더 간추려서 써볼게요. 잠깐, 요거는 삼 번. 자, 요거, 요게 사 번. 사 번이, 자, 사 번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음, article은 안 써도 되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추가하고 필요 없고, 음, 어, 뭐 여기까지 이거 이거 하나 지우는 거, 여기 하나 있던 generic 지우는 거, 이렇게만 해도 되겠네요. 원래 정석대로 써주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써야 됩니다. 아, 아 그리고 아 이거 리스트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이거 하면은 또 위에 리스트 import 됐어요. Import가 자동으로 돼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ArrayList 대신에 리스트를 써도 된다. 아. 그래서 요게 최종 모양입니다. 잠깐만. 이거 근데 어, 이것까지는 그냥 써주도록 할게요. 여기 꺽쇠, 꺽쇠 하나까지. 이게 최종 모양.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넣고 빼는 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generic이 이렇게 있으니까 article 타입만 여기 있는 것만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넣으면 넣는 대로 들어가고 빼면 빼는 대로 나오고 하는 이 ArrayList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 ArrayList를 이용해서 글이나 뭐 회원관리 이런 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et i get i 하는 걸로 봐서는 번호가 있는 거죠. 번호. 아, 네. 그래서 이렇게 ArrayList랑 리스트 이런 걸 알아봤는데 이런 거 있죠? import 된 거 만들어서 쓰는 거 아닙니다. 그냥 가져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ArrayList의 그 기능 method 뭐뭐 있냐면 articles 하고 점 딱 찍으면 여기에 이렇게 수많은 method가 있어요. 좀 주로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일단은 add, 그리고 get, 그리고 어, size, remove, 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시판 만들 때 게시판 만들 때 쓸 거니까 ArrayList 이런 거 좀 알아보시면 돼요.